좋습니다. 암진단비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습니다. 지금 저한테 암진단비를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고객한테 설명해 달라고 말씀을 여쭤보시는 거잖아요.
네.
반대로 합니다. 암진단비 필요하세요? 이렇게. 필요하다 그래요. 그럼 얼마나 필요할까요? 라고 다시 물어봐요. 담보 설명 안에 특약 이름이 암이고 그 다음에 가입 금액이 같이 있는 거잖아요. 보험은.
네.
필요하다고 하면 얼마나 필요하냐? 암 진단비 필요하세요?
네.
왜요? 가족력이 있으신가요?
그렇진 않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.
그럼 필요하면 뭐 예를 들어 100만 원부터 가입이 가능하다고 할게요. 진단금이 얼마나 있으면 될까요? 본인 기준에서.
또한 연봉 정도는 필요할 것 같아요.
그렇게 하시면 되죠. 필요 없다 그러면 더 이상 얘기하지 않습니다. 만약에 암진단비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? 이렇게 여쭤봤는데 필요 없대요. 왜요? 대부분 가입을 하시긴 하시는데 왜 필요 없다고 생각하세요? 라고 여쭤봐요. 뭐 여차저차 필요 없대요. 그러면 알겠습니다. 암진단비는 안 넣는 걸로 하겠습니다. 본인이 안 넣겠다는데 제가 왜 굳이 계속 실랑이를 할 이유가 없다고 봐요. 이 사람이 말하는 걸 존중해야 그 다음에 있어요.